3년 동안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을 저희가 모니터링을 한 적이 있는데 서울대학병원이 그 서비스 만족도 최우수 등급인 S등급을 3년 연속 받았습니다. 근데 저희가 모니터링 했을 때 당시에 좋은 성과가 있었는데요. 저희가 해드렸던 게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잘 받고 인사 어떻게 하고 친절성 어떻고 응대 태도는 어떻고 어떻게 전화를 끊을 때 어떤 종료를 하는지 이런 걸 통해서 저희가 이제 이런 모니터링 진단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저희가 3년 동안 했잖아요. 그래서 맨 초기에는 이렇게 간단한 정도의 응대 모니터링을 해서 모든 과에 1차, 2차로 해서 처음에 그냥 무작위해서 걸고 두 번째는 좀 교육을 실시한 다음에 한 달이나 두 달 후에 저희가 또 모니터링을 해서 같이 평점을 줬던 그런 이제 진단 프로세스를 했었는데요. 벨이 3번 이상 울리기 전에 받고 있는가? 자신의 소속과 성명을 정확히 밝히며 밝고 편안히 느껴지고 있다. 대상에 맞는 호칭을 사용하고 있는가? 그리고 환자의 말을 적극적으로 경청하면서 메모를 하고 용건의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는가? 이런 식의 어떤 가치 평가를 두고 저희가 모니터링을 했었고요. 이제 3년 후 마지막 저희가 평가를 했을 때는 좀 더 디테일하게 해서 이런 단계를 갖고 저희가 이제 평가를 했었습니다.